493번 설명하겠습니다. 또 합성함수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EX에다가 요거를 대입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t로 치환해서 똑같이 계산하시면 되고 최소값이 되고요. T의 최소값은요, 여기 요거 로그 2를 s라고 놓으면요, s에 얘가 밑이 1보다 작으니까 이게 최대값이 돼요. 최대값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지수잖아요. 2s죠. 여기 증가함수죠. 그러면 최대가 돼요. 그래서 이 관계식을 꼭 알으셔야 됩니다. 이게 solve 1이고요. 이게 어렵게 푼 거고요. 쉽게 푼 거를 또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설명하시면 이게 합성함수가요, 3개짜리 합성함수예요. gx 안에 합성함수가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거를 t라고 치환을 하면 t 그래프의 완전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요. T의 최소값이 여기 로그 2분의 1의 t잖아요. 요건 s라고 나면요, 얘가 감소함수라서 얘가 최소가 되면 최대가 돼요. 그리고 s가 최대가 되면 이게 지수함수잖아요. 그래서 증가함수죠. 그래서 최대가 돼요. 이런 구조예요. 여기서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니 거꾸로 얘가 최대가 되고 얘가 최대가 되고 얘가 최소가 되는 거를 찾으시면 돼요. 최소가 되는 거는 2가 되니까 t를 2를 집어넣고 요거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요. 마이너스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됩니다. 이게 solve 1이고요. Solve 2는 개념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설명한 거고요. 요거 그냥 합성함수 한번 그냥 때려볼까요? 그냥 계산이 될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얘랑 얘랑 맞바꿔치기 해볼게요. 집어넣으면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요. 요거랑 요거랑 지금 이게 마이너스 1이 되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잖아요. 맞죠? 이거의 최대를 구하면 요거 최소, 요거의 분모의 최소를 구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구해도 되겠네요. 이게 더 간단하긴 한데 저는 이 개념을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얘가 감소함수라서 바뀌는 거고 얘가 증가함수라서 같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 관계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